그 회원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말이야, 게임을 했어. 10번을 이렇게 계속해서 했단 말이지. 했는데 W가 이긴 거야. 그리고 여기서 연속적으로 계속 이긴 게 이게 하나, 둘, 셋. 연속적으로 이긴 거네. 이거 3개. 이거 2개는 아니고. 그다음에 B, 회원 B의 경우는 굉장히 많이 이겼네. 계속해서 5번 이겼네. 5번. 이렇게 5번. 이런 식으로 눈으로 읽는 거야 다 하지만 눈으로 읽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 엑셀을 하면서 이걸 눈으로 읽어서는 안 되는 거지. 여기다가 수식을 입력을 해가지고 가장 깊이 오래 연속적으로 이긴 게 횟수가 가장 많은 게 몇 개인지 각 회원별로 뽑아낸다 이거지. 연속적으로 이긴다는 것도 중요하잖아. 연속적으로 뭐가 발생을 한다. 그런 걸 카운트하거나 해야 할 경우가 실무에서 많이 있을걸. 요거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지난 동영상에서 FREQUENCY 함수 했었지? 요걸 응용을 하겠다고 했었단 말이야. 요걸 응용을 해가지고 요거 답을 얻어낸다. 물론 배열 수식이야. 잠시 생각해봐. 응? 한번 풀어봐. 풀어보고 그러고 얘기하자고. 요거 하나를 가지고 생각을 해보자고. 요거 이게 문자로 돼 있잖아. 이렇게 문자로 돼 있는데 뭔가 분석을 하고 카운팅을 하고 뭐 어쩌고 하려면은 숫자로 바꾸는 게 뭔가 좋겠지? 숫자. 여기에서 숫자를 뭘 얻어낼 수 있을까? 여기서 요 셀에서 숫자 얻어낼 수 있는 게 뭐 있어? 숫자를 얻어낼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COLUMN 있잖아. COLUMN. 응? Column이나 로우, 행이나 열 번호를 얻을 수가 있잖아. 그지? 요렇게 해보자. If 요것이 W면은 이 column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이렇게 닫자. 그렇지 않으면 false다. 자, 어떻게 돼? 아, 요게, 요 W가 여기 네 번째 있고, 요 W가 요것이 여섯 번째 있고, 아, 요것이 일곱 번째 있고, 아, 여덟 번째 있고, 아, 뭔가 규칙적인 게 생겼네. 여기 10번째 있고, 여기 11번째 있네. 그러니까 W가 있는 건 전부 숫자고, 나머지는 논리값 false가 돼버린 거야. 일부러 false를 만든 거야, 지금. If에서 논리식하고, 여기가 true가 되면 true, 여기 true 값, 여기서 이걸 column을 했단 말이야. Column을 했고, 이 column은 그 수식이 있는 셀의 열 번호가 되겠지. 여기는 생략을 해버리면은, false 부분을 생략을 해버리면은, false가 되면 그냥 false가 떨어지는 거야. 네? False. 그래서 이렇게 되네. 그러면 이번엔 lose L, L을 또 한번 따져보자고. L if 요것이 L이면 이것도 역시 column을 얻고 column 값, 열 값을 얻고 그 다음에 true, false 부분은 생략. 그럼 false가 떨어지지. 이게 L이 아닐 경우에는 false가 되는 거야. 참. 그래서 이렇게 되네. 그거 3. Win일 경우에 여기 이렇게 win이 나타나고 숫자로 나타나고 열 번호가 나타나고 lose일 때 졌을 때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나타나고 나머지 false가 되고. 이제 FREQUENCY 함수 사용을 한다 그랬어. Frequency. Frequency는 이만큼 데이터가 있으면은 여기에서 구간별로 grouping을 해가지고 이것이 여기에 몇 개씩 있는지 개수를 알아내는 거였잖아. 그지? 그러지? 그러면은 요 부분, lose 부분을 요거를 사용을 하고, 요거를 사용을 하고, 요 win 부분을 요 데이터를 사용을 하는 것이고, 이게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 해보는 거야.
해보면 돼. 그런데 FREQUENCY 함수는 여기 데이터가 있잖아. 이 뭐 데이터가 있건 그룹별 구간별 데이터가 있건 있던 간에 이 true false가 들어가 있는 건 다 무시해버려. 그 원칙이 있어. FREQUENCY 함수는 이 데이터 범위에 true나 false 값, 논리값이 있으면은 다 무시해버리고 숫자 값만 따지게 돼 있다고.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 그러면 요것을 숫자 값만 다 뽑아보자고. 여기 4지? 4. 6이지? 7이지? 8이지? 그 다음에 10이지? 11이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는 3이지? 5. 그 다음에 9. 그 다음에 자, 12. 됐네, 됐다. 됐어, 됐어. 요거를, 이 열 방향으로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좀 편리할까? 보기가 좋으려나? 요거를. 그냥 요렇게 사용하자. 요러고서, 요렇게 하고서, 요것을 FREQUENCY 함수. 아니지. FREQUENCY 함수는 요거 개수, 요거, 저기, 구간별 grouping 하는 거 개수보다 하나 많은 값을 얻어낼 수 있다 그랬지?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다 다섯 개. 여기다가 FREQUENCY. FREQUENCY, 요걸 집어넣고. 그 다음에 bins array는 요걸 집어넣고. 이렇게 돼. 그 다음에 control shift enter. 이렇게 떠졌네? 아, 됐다, 됐다. 1, 3, 2가 됐네. 봐. 요거 첫 번째 거. 요거 1, 1. 하나지. 요거 3, 3개. 요거네. 3개. 그 다음에 요거 2개네. 딱 떨어지네. 응? 그러면 요거를 max로 하면은, MAX 값으로 하면은, 요거 MAX. 요렇게 MAX. 이렇게. MAX 하면은 3. 그럼 여기는 지금 이것이 요 부분 A라는 멤버는 이긴 것이 연속적으로 이긴 것이 3회를 연속적으로 이겼다. 이렇게 되네. 하나, 둘, 셋, 셋.
그 FREQUENCY 함수는 여기가 6개 해가지고 이렇게 있잖아. 만약에 근데 요걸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가지고 frequency로 하면은 어떻게 나타나나 봐. 이렇게 요거 하고 그 다음에 구간별 grouping 요거 이렇게 하면은 요거 control shift enter 치면은 0이 떨어지네. 이게 왜 그러냐면 FREQUENCY 함수는 결과값을 행방향 배열로 갖다 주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행방향 계열, 배열. 그러니까 이거 열 방향으로 해놓으니까 요 0만 그냥 쭉 0으로 떨어져 버린 거지. 응? 그러니까 요거는 항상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제 수식에다가 처리할 때는 수식 내에서 처리하니까 뭐 행방향이든 열방향이든 상관이 없지. 응? 그럼 여기다가 해볼까? 요거 지금 여기 지금 이 내용을 여기다가 해보자. 여기다가. 그리고 FREQUENCY 여기서 if 여기가 아니지. 밑이죠. 밑에 바보네, 바보. 여기 FREQUENCY if 요것이 W W면 column을 가져오고 column 값을 열 값을 가져오고 column은 어디 column이냐? 이 column이지. 이렇게 이럴 땐 이걸 전부 이 범위를 선택해 줘야지 그 열 번호가 쭉 한꺼번에 배열상수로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 함수 여기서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데이터 범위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구간별 grouping은 여기에서 같이 요것도 요것이 if 요것이 L일 때, L이면 column 쓰고 column 값을 가져오고 이만큼. 이렇게.
그 다음에 괄호 닫고, 그 다음에 FREQUENCY 함수 닫고. 그러면 요걸 한번 F9 키로 한번 읽어볼까? 어떻게 되나? F9 키 이렇게 되네. 01320, 01320. 아까 여기 나왔던 거하고 똑같지? 01320. 오케이? 그럼 여기서 MAX 함수만 씌우면 된다 얘기지. MAX. 오케이. 오케이. 엔터. 그럼 배열수식으로 넣어야지. 배열수식. Control Shift Enter. 그냥 아까 그냥 엔터 치니까 에러가 난 거지. Control Shift Enter. 이렇게 3. 쭉 당기면, 자, 됐다. 3. 여기 3개. 가장 큰 거 3개. 그 다음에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여기. 그 다음에 여기 3개. 이거 3개다. 그 다음에 1개. 이거 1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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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개. 그 다음에 2개. 요거 2개. 1개는 없어지고 3개. 여기 3개. 그 다음에 5개. 어? 5개. 그 다음에 3개. 여기 3개. 아, 카운팅 잘하네. 엑셀 일 잘한다, 야. 어? 여기 4개. 자, 아, FREQUENCY 함수가 이따위로도 사용을 하는구나. 6개. 그럼 응용을 자꾸 하는 거야. 응용을 하면 되는 거야. 2개. 오케이. 2개. 2개. 그 다음에 2개. 저기 2개네. 여기 2개네. 그러니까 요걸 좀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해놓고 볼까? 카피해서 여기다 놓을까? 여기다 하자, 여기다. 선택하여 붙여넣기 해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해서 행렬 바꿈으로 해. 행렬 바꿈. 그럼 이렇게 됐잖아. 지금 이렇게 됐지? 그럼 요게 지금, 요게 데이터가 이 FREQUENCY 함수에서 요걸 사용하잖아. 첫 번째 매개 변수를 요걸 주고, 두 번째 매개 변수를 이걸 준단 말이지. FREQUENCY. 첫 번째 요거, 두 번째 매개 변수 요거. 그지? 기억나지? 근데 여기서 지금 이거 숫자만 고르는 건 다시 얘기하지만 논리값은 다 생략이 돼. 다 생략이 아니라 무시가 돼 버리니까 이렇게 숫자만 갖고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3, 3에 0에서부터 3까지, 0에서부터 3까지가 몇 개지? 하고 여기 카운트 하는 거야. 여기 구간별로. 그럼 여기서 0이잖아. 0 없잖아. 3보다 3 이하가 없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는 3보다 1 큰 거. 그러니까 4에서부터 5까지. 응? 4에서부터 5까지가 몇 개냐? 4. 하나밖에 없네. 이거 하나지. 하나. 이거 하나 딱 맞네. 그지? 그 다음에 9. 9는 6에서부터 5에서 1, 5 빼고 하나 큰 거 6에서부터 9까지지. 6, 7, 8, 3개네. 그지? 3개. 그래서 3개. 3개 떨어졌고. 그 다음에 12. 그러니까 10에서부터 9보다 1 큰 데서부터 12까지니까. 그러니까 10, 11, 12. 10, 11, 그 다음에 11 넣고 2개. 2개네. 2개 딱 맞고. 그지? 나머지는 없고. 이렇게 되네. 이렇게 된 거야. 아, FREQUENCY 함수. 요 그대로 우리 저 지난 동영상에서 했던 거 그거 그대로야. 응? 응. 이렇게 FREQUENCY 함수를 갖다 쓴 거. COLUMN, 여기서 COLUMN 혹시 잘 몰라? column은 안 쓰면 잊어먹으니까. COLUMN 이렇게 하면 여기서 열번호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니야. 1, 1, 첫 번째 열, 두 번째 열, 세 번째 열. 이거 쭉 가면은 쭉 이렇게 3, 4, 5, 6, 7, 8 이렇게 나오지, 숫자. 이렇게 숫자로, 데이터를 숫자로 뭔가 바꿔주고 싶을 때 이런 column이나 로우 함수를 사용을 하면은, 아, column이나 로우 함수가 다 이럴 때 써먹는 거로구나. 그렇지. 다 쓸 때가 있는 거야. 어떻게, 그냥 모르면은 COLUMN 함수를 딱 보면은 대체 이거 뭐 쓰려고 만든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지. 응? 이렇게 활용을 한 거야. 응? 요점은 FREQUENCY 함수는 논리값은 무시한다. 논리값은 없는 걸로 친다. 그러니까 숫자만 가지고 따진다. 그러니까 숫자만 가지고 따지려 보기 좋게 정리해서 보니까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지고 해서 요 FREQUENCY 함수, 이거 뭐 하나도 이상할 거 없지. 요 첫 번째 매개변수 이거 넣고 두 번째 이거 넣고, 그리고 FREQUENCY 함수의 return value, return value는 개수가 몇 개냐? 요거 구간별 grouping하는 거 요 개수보다 항상 하나가 많다. 그래서 5개를 선택을 하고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지금 약간 이해가 안 된다 싶더라도 덮어도 또 몇 개 더 할게. 요런 유사한 거. FREQUENCY. 이게 편리하잖아. 이거 고객이 무슨 연속적으로 complaining 을 했다. 계속 연속적으로 하는 customer가 있다고 치면은 그건 블랙리스트에 올려야지. 뭐 이제 그런 거 따져볼 수 있는 그런 거 따져볼 게 많잖아, 이런 게. 응? 응용을 자꾸 하는 거야. 이렇게 알고 이 현업에다가 응용을 자꾸 해보는 거지.